온릉입니다. 안내도입니다. 여기는 단경왕후 신씨 묘가 있는 온릉에 왔습니다. 정말 시원하네요. 오늘이 10월 3일 개천절인데요. 단경왕후는 왕후가 된 지 7일 만에 폐위가 되었다고 해요. 딱 단경왕후 묘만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. 산책하기 좋네요. 산책로도 있고, 여기는 무슨 건물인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구름 한 점 없고 저기 까마귀 두 마리 날고 있네요. 이야, 여기. 저기는 뭔가요? 뭐 유네스코 뭡니까? 올라갈 수가 없으니. 여기는 개인이 사는지 비공개 지역이라고 써놨습니다.
도토리 떨어지는 소리가 <laughs> 들립니다. 뚝딱 뚝딱. 산책하기 좋은 곳입니다. 그냥 월요일 제외하고는 그냥 무료 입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곳이니까요. 입니다. <laughs> 온릉에 대한 설명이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상설도 해설 1번부터 17번 홍산문까지 되어 있네요. 제가 온릉에 대한 있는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. 온릉은 조선 11대 중종의 첫 번째 왕비 단경왕후 신씨의 능이다. 1487년부터 1557년에 까지 중종이 임금을 했나 보죠. 단경왕후는 신수근의 딸로 참 어립니다. 13세에 진성대군 중종과 혼인하여 부부인이 되었다. 1506년 중종반정으로 왕비가 되었으나 아버지 신수근이 중종반정을 반대하였다는 이유로 7일 만에 폐위가 되었다. 폐위 후 사가에서 생활하였으며 명종 12년 1557년에 세상을 떠났다. 그 후 영종 15년에 왕비로 복위되어 시호를 단경왕후, 능호를 온릉이라 하였다. 온릉은 복위된 왕비의 능이기 때문에 병풍석과 난간석, 무석인을 생략하였다. 이렇게 설명되어 있네요.
와, 진짜 어마어마한 땅의 능입니다. 이거는 무슨 의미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보고 왔어야 되는데. 이야, 명당터 주위에는 전부 이렇게 소나무가 정말 가꾸 부분도 있지만은 또 잘 안 자라는 거거든요. 근데 야, 정말 소나무가 그냥 보기에 멋있습니다. 비공개 지역이라고 들어가지 마라 그러네요. 묘터에는. 온릉 비각, 온릉 비문이 저 안에 있는 것 같고, 가까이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비석을 한번 보겠습니다. 조선국 왕후 단전인가? 위에 두 자는 모르겠습니다. 아, 신숙, 아, 단경왕후. 아, 이렇게 단경왕후 단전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네요. 아, 일반인은 꿈도 못 꿔볼 묘터입니다.
차례 차릴 때 이렇게 한다는 것 같네요. 제상, 향상. 제상은 제사 때 제물을 차려놓는 상, 향상은 제향 때 향로나 향합을 올려놓는 상, 향기로울 향자죠. 축상, 제향 때 축문을 올려놓는 상, 망요상, 제향이 끝난 후 사용한 축문을 태우는 상으로 서쪽에 위치한답니다. 준상, 제향 때 술그릇을 올려놓는 상, 관세상, 정자각 들어가기 전에 손을 씻는 상으로 동쪽에 위치한답니다. 저기가 단경왕후 묘입니다. 잘 보일라나 모르겠네요. 저 옆으로 올라갈 수가 없나? 양지 바른 곳에 있으니 뭐 잔디가 정말 잘 자랐습니다. 저기 온릉입니다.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.
온릉을 여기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